요한복음 12장 37절부터 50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많은 표적을 그들 앞에서 행하셨으나 그들을 그를 믿지 아니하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르되 주여, 우리에게서 들은 바를 누가 믿었으며 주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나이까 하였더라.
그들이 능히 믿지 못한 것은 이 때문이니 곧 이사야가 다시 일렀으되,
그들의 눈을 멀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하여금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깨닫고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였습니다.
이사야가 이렇게 말한 것은 주의 영광을 보고 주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그러나 관리 중에도 그를 믿는 자가 많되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니 이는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라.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내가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소원합니다. 모두가 아시다시피 누군가에 대해 잘 알기 위해서는 세 가지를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그 사람의 언어, 말입니다. 그가 평소에 하는 말들을 잘 들어보면은 그 사람이 어떤 가치관을 가졌는지를 가늠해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말을 들어보면은 그 사람이 누구인가라는 점을 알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무엇을 보면 알 수 있습니까? 바로 그가 하는 행동을 살펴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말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어떤 사람들을 보면은요, 그가 하는 말과 그가 하는 행동이 다른 경우가 있다라는 거예요.
A라고 말하면서도 하는 행동은 B인 경우가 종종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행동에는 무엇이 포함되어 있습니까? 그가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결정을 하는지에 대한 분명한 영향이 있음을 포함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하는 결정과 행동이 그 사람을 잘 말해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뭘 봐야 할까요? 바로 그 사람이 가려고 하는 방향을 보면 됩니다. 방향을 보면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방향이란 무엇을 말하느냐? 바로 그가 무엇을 위해 사는지를 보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위해 살고 있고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라는 것은 같은 말이라는 거예요. 쉽게 표현하면 인생을 걸고 끝내 얻으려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누구의 영광을 위해 사는지를 보면은 안다라는 것입니다. 말과 행동과 방향, 곧 이 세 가지는 누군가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알 수 있는 하나의 지표라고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믿는 사람도 이와 다르지 않다고 봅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진짜 믿는 사람인지를 보려면은 무엇을 보면 되겠습니까? 그가 하는 언어를 보면 된다라는 거예요. 어떤 언어로 말을 하고 있고 어떤 언어로 우리에게 대화를 걸고 있는지를 보면 안다라는 것입니다. 또 그가 하는 선택과 행동을 보면 안다라는 거죠. 그것을 보았을 때에 아, 이 사람이 믿는 사람이구나, 믿지 않는 사람이구나라는 것을 알게 된다라는 거예요. 또 마찬가지로 그가 무엇을 위해 또 누구를 위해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를 보면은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믿는 사람도 별반 다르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현 주소는 어떻습니까? 지금 나의 언어는 어떤지, 내가 선택하는 일들은 어떤 선택들이 있는지, 또 내가 지금 어느 방향으로 가고 누구의 영광을 위해 살고 있는지를 여러분 어떻게 답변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지금까지 요한복음 읽어왔고 이제 그 절반을 넘어가려고 합니다. 요한복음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먼저 1장부터 12장까지는 예수님이 공적인 활동을 하시면서 그분이 선포하신 말씀과 표적들을 통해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려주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단순히 표적들은요, 그냥 어떤 사람들의 이목을 끌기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분명한 목적이 있었고 그 목적에는 그분이 누구신지 또 무엇을 위해 이 땅에 오셨는지를 알려주는 지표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13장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십자가 죽음을 향해 나가심으로 주님께서 오신 진정한 목적을 이루려고 하는 것, 그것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그동안 공적인 활동을 마무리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린 내용이지만은 주님께서 행하신 표적은 분명한 목적이 있었습니다. 이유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단순히 이것은 여러분 사람들의 이목을 끌고 어떤 이벤트로서 행한 일들이 아니라 무엇입니까? 언제나 표적임을 강조해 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잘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표적에는 세 가지 목적이 있어요. 가장 먼저 예수님은 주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주님이시다. 모든 만물의 주권자시고 주인 되신 분. 그래서 예수님은 주인이시다라는 하나의 목적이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예수님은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이 그리스도란 말은 무슨 말입니까? 메시아라는 뜻입니다. 즉 그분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메시아다. 세 번째로는 예수님은 하나님이다 라는 목적이 있어요. 주님은 하나님과 우리를 연결하시는 중보자시며 동시에 하나님이심을 드러내셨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표적의 세 가지 목적이었어요. 근데 이렇게 예수님께서 표적을 베푸셨음에도 불구하고 모두가 이 예수님을 믿었느냐? 그렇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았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37절 말씀 볼게요. 이렇게 많은 표적을 그들 앞에 행하셨으나 그를 믿지 아니하니. 한두 개 행한 것이 아니라 많이 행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과 그분이 누구신지를 드러내기 위한 그 표적을 보이셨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예수님은 주님이시고 예수님은 그리스도시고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보이시는 표적들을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많은 표적을 보고도 믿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겠는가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아니, 어떻게 그렇게 많은 표적을 보여주셨는데 어떻게 믿지 않을 수 있지? 여러분, 간혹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 가운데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나에게 기적적인 일이 일어나면 예수님을 믿을게. 여러분 주변에 그런 사람 만나보지 않으셨습니까? 예수님 믿어. 그분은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야 라고 말했을 때, 야, 다 필요 없어. 나한테 기적 하나만 보여줘봐. 그럼 내가 딱 믿을게. 그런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은 그 기적이 일어났다고 해서 반드시 믿음이 생긴다라고 볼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놀라운 기적이 눈앞에 펼쳐져도요, 믿지 않는 사람들이 반드시 있다라는 거예요. 반드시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런 불신이 생길까요? 계속해서 읽어보면은 38절부터 보겠습니다. 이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르되 주여 우리에게서 들은 바를 누가 믿었으며 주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나이까 하였더라. 그들이 능히 믿지 못한 것은 이 때문이니 곧 이사야가 다시 일렀으되 그들의 눈을 멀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하여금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깨닫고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였음이라. 여기서 인용한 글은 이사야서 53장의 내용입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예수님께서 이들의 불신의 이유에 대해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왜 이렇게 말씀하셨겠습니까? 이 내용을 얼핏 보면은 마치 믿지 않게 한 주체가 하나님인 것처럼 느껴져요. 하나님이 그 사람들을 믿지 못하게 만들었다라는 뉘앙스로 들립니다만, 그런데 이 부분은 단순히 불신의 책임이, 이들의 불신하는 그 책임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말씀을 하는 내용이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은 여러분, 믿음은 기본적으로 인간이 결정하는 거예요. 인간이 결정하는 것입니다. 믿고 안 믿고는 우리가 결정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여기서 눈여겨볼 것은 40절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는 눈이 멀었다라는 거예요. 눈이 멀었다. 눈이 멀었다라는 것으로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의 상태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눈이 멀었다. 곧 무지한 상태라는 것입니다. 무지한 상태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오해하지 말아야 될 점은 단순히 이들이 무지해서 혹은 잘 알지 못해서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는 것이 아니에요. 그들의 상태라는 것입니다. 그게 상태라는 건데, 그들을 무지하게 만드는 근본적인 원인을 제시하는데 바로 그들의 마음이 어떠하다? 완고하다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그들의 마음이 완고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완고하다라는 표현은 어떤 사람에게 사용합니까? 굽히지 않는 거죠. 근데 이게 단순하게 굽히지 않는다라는 것이 좋은 측면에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좋지 않은 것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버리지 않고 끝까지 고수하고 있는 그러한 사람을 완고하다라고 표현하지 않습니까? 즉 이들이 눈이 멀어버린 이유는 그들 마음 가운데에 완고함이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데 무지했다라는 것은 그들이 포기하지 못하고 손에 움켜쥐려고 했던 무언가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무언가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그들의 영광, 그들이 가지고 있던 기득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놓치지 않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꼭 붙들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이 그들 눈앞에 펼쳐졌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이적과 기사가 그들 앞에서 보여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눈을 감아버리고 눈을 멀고 무지했던 이유는 다른 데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들 마음에 내려놓지 못하고 포기하지 못했던 그것이 있었기 때문이었고, 그것이 무엇이었느냐? 바로 그들의 영광, 그들의 기득권 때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믿음을 갖고 산다라는 것은 단순히 말로 고백하는 것으로 그치지 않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는 말도 물론 중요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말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믿음에 따른 말도 필요하지만은 그 믿음의 결단과 행동, 그리고 믿음이라는 방향을 인생의 방향으로 삼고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는요, 포기해야 할 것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거예요. 너무나 많다라는 것입니다. 한 번은 아내가 저한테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저랑 결혼하면서 한 가지 이제 못하고 있는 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고 물어봤더니 남들처럼 토요일 날 여행을 떠나서 주일 저녁에 돌아온 것을 한 번도 못 해봤대요. 앞으로도 못할 것 같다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미안하다고 그랬어요. 어쩌겠냐고. 당신이 이제 목회자와 결혼했기 때문에 그런 거지 어쩌겠냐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요. 믿음을 갖고 산다라는 것은 분명히 내가 포기해야 될 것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포기해야 될 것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문제는 엄밀히 말하자면은 예수님을 구주로 모신 신자라면은 반드시 짊어지고 가야 할 자신만의 십자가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의 십자가가 있어요. 단순히 누가 나를 괴롭혀 이게 십자가가 아니라 내가 믿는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데 지불해야 할 대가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 대가를 지불하고 계십니까? 그러한 것들을 포기하며 나아가고 계십니까? 근데 어떤 사람들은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니, 적당히 타협하면 되지 않겠느냐. 그냥 세상도 즐기고 신앙도 즐기고 하면 되지 않겠느냐. 근데 여러분, 오늘 성경에도 그런 사람이 등장을 해요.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42절부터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관리 중에도 그를 믿는 자가 많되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니 이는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은요, 유대인 관리 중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았대요. 그렇지 않습니까? 많았답니다. 근데 분명 예수님이 그동안 행하신 표적들을 보면은 그럴 만도 합니다. 아, 이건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표적을 보니까 이분은 주님이셔, 이분은 그리스도셔, 이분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구나 라는 마음이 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을 믿는 사람들이 분명 존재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성경을 보면은 이들은 믿기는 했지만은 바리새인들이 두려워서 공개적으로 자신들의 믿음을 드러내지는 못했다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왜 이들은 이러한 모양새를 보여줬겠습니까? 믿음은 있는데 보이질 않았어요. 말씀에서 보면은 그 이유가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했다라는 것은 유대 공동체에서 축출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더 이상 그 사회에서 살아내지 못한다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마치 이 모습은 우리가 이전에 요한복음 9장을 묵상할 때도 그 맹인의 눈을 뜨는 기적을 베풀었을 때에 그 부모가 누가 이랬어 추궁할 때 어땠습니까? 예수님이란 말 하잖아요. 예? 이 맹인의 부모의 모습을 떠올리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그 두려움에 더 근본적인 원인이 있음을 알려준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은요, 오늘 보면은 그 이유에 대해 그들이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했다라고 증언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들은 예수님을 믿으면서 사회적인 특권은 잃어버리지 않고 싶었던 것입니다. 자신이 누리고 있던 이 환경들, 이 복된 일들 놓치지 않고 싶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공개적으로 신앙을 고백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에 대해 지혜로운 방법이라고 착각해서는 안 돼요. 이건 지혜로운 방법이 아닙니다. 분명 이들이 이런 결정을 한 그 내면에는 무엇이 자리 잡고 있었냐면은 사람의 영광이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중요했기 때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믿음은 참된 믿음일까요? 아니면 거짓된 믿음일까요? 이 말씀을 해석하는 대부분의 신학자들은 이 내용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거짓 믿음에 대한 책망을 하신 것이다. 거짓 믿음에 대한 책망을 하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해 없이 들으시기 바랍니다. 당시 유대 관리들이 출교당할까 두려워했다는 사실은 단순히 어느 한 시대에 한정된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 시대에만 있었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러한 것은 시대에 따라 조금씩 다르게 왔을 뿐 어느 시대에나 믿음을 고백하려는 이들이 당한 핍박의 전형적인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라요.
여러분, 오늘날 현대사회에서도 분명 믿음을 고백하기에 오는 불이익이 존재합니다. 존재해요. 분명 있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될 수 있어요. 편견이 있습니다. 욕설이 있고요. 사회생활에서 마주할 수 없는 다양한 것들이 분명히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존재한다라는 것입니다. 지난 금요일에 이제 예배를 마치고 올라간 일이 있었고 있는데 한 이제 술 이렇게 거하게 취하신 분이 욕설에 욕설을 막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교회 욕 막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차마 이제 저를 보고는 안 하고 딴 데 보고서 막 욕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려니 했습니다. 뭐 그런가 보다 하고 있는데 그냥 이 시대에도 당연하게 존재하는 거예요. 그게 이 시대에도 뭐 제가 뭐 잘못한 것도 없잖아요. 우리 교회가 뭐 수칙을 어긴 것 있는 것도 아니고 다 그렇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여러분이 신앙생활 하면서 오히려 세상 사람들보다 더 바르게 살았으면 살았지, 더 신실하게 살았으면 살았지 못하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는 편견과 또 불이익이 분명히 존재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내가 어떠한 선택을 해야 되는 순간이 온다면은 여러분 그 순간에는 어떤 결단을 하겠습니까? 누구의 영광을 위한 결단을 하시겠습니까? 저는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선택을 할 줄 믿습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내고 계실 줄 믿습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이어나가겠습니다. 44절부터 또 보도록 할게요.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라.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가장 큰 삶의 주제는 예수님이십니다. 우리의 삶의 주제는 예수님이에요. 우리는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형성되는 존재들입니다. 그분의 말씀과 그분의 삶의 행적이 나의 가치관과 삶의 태도와 인생의 궤적과 방향에 분명히 영향을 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 부분에서 무엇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여기서 주님은요, 자신을 보냄받은 자로 소개를 해요. 보냄을 받은 자. 잘 보면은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 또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자신은 보냄을 받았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또 아래를 보면은요, 49절부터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 하시니라. 여기서도 내가 말하는 것은 내가 자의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말할 것과 이를 것을 명령하셨고 나는 그것을 그대로 전달하는 것뿐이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요, 우리에게 두 가지를 시사합니다. 가장 먼저 무엇을 말하느냐? 바로 예수님을 믿는 것이 곧 누구를 믿는 것이다? 하나님을 믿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예수님을 믿고 그 권위를 인정하는 것은 곧 그를 보내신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것과 같다는 말입니다. 왜냐하면은 아들은 자의로워서 자의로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 보냄받아 그에게서 들은 것을 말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예수님은 곧 이 일을 위해 보냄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앞서 언급했다시피 그리스도인의 가장 큰 삶의 주제는 누구시라고요? 예수님. 우리의 삶의 가장 큰 주제는 예수님이십니다. 그분의 말씀과 행적이 분명 우리의 삶의 궤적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그 본체가 하나님이시지만은 끝까지 보냄받은 자로서의 소명을 다하셨어요. 이 사실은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로 어떤 사람이다? 보냄을 받은 자로서의 삶을 살아내야 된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보냄을 받은 자라는 거예요. 우리는 각자가 다양한 영역에 보냄을 받아 삶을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왜 이곳에 보내졌는지 때론 우리의 좁은 식견으로는 잘 이해되지 않을 때가 있어요. 내가 왜 여기 보냄받았지? 내가 왜 여기 있어야 하지? 이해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나의 짧은 눈으로는 잘 보이지 않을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여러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가 그곳에 보냄을 받았다라는 사실이에요. 그저 우리가 쉽게 운이 좋아서, 혹은 내가 능력이 돼서, 혹은 갈 곳 없어 마지못해 갔다고 여겨질 때가 있지만, 분명히 말씀드리자면 우리는 보냄을 받은 존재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셨다라는 거예요.
우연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위해? 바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우리는 보냄을 받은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 순간도 삶의 다양한 영역에 보냄을 받았어요. 여러분의 가정 속에서, 여러분의 직장 속에서, 여러분의 학교 가운데서, 다양한 공동체 속에서 보냄을 받았다. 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보냄받은 자로서의 사명을 다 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단순하게 막연히 내가 있는 곳에서 염려하고 근심하시기보다는요, 하나님께서 내게 보내신 목적이 있음을 믿습니다. 그 뜻을 이루어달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주님은 13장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고통과 죽음의 길에 들어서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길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걸어가셨던 이유는 어디에 있냐면은 바로 보냄을 받으셨기 때문이에요. 보냄을 받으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해 보냄을 받으셨기 때문에 그 십자가의 길, 고통의 길, 그 죽음의 길을 가셨다라는 거예요. 그 보냄받은 사명을 이루기 위하여서 주님께서는 끝까지 그 길을 완성해 나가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꼭 눈으로 봐야 합니다. 우리의 삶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이와 다르지 않아요. 보냄받은 자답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 품에.